오늘 시장 한마디로 에프오엠씨 전야의 숨고르기였습니다. 코스피는 눈치 보며 쉬어갔지만 코스닥은 바이오와 이차전지 덕분에 플러스로 마감했습니다. 미국도 파월 의장이 입만 쳐다보며 지수는 멈췄지만 종목별로는 활발했는데요. 한국 시장도 똑같았습니다. 지수보다는 확실한 재료가 있는 테마로만 돈이 몰리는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졌습니다. 돈이 몰린 첫 번째 섹터, 중소형 제약바이오입니다. 주인공은 나노엔텍이었습니다. 세포 분석 자동화 로봇을 공개했다는 소식에 장중 수직 상승해 상한가 문을 닫았습니다. 비만 치료제 쪽에선 디앤디 파마텍이 돋보였습니다. 주사 대신 먹는 경구용 비만약에 대한 기대감, 특히 화이자 같은 글로벌 빅파마가 관심을 가질 수 있다는 해석이 돌면서 투심을 자극했습니다. 이외에도 네오이뮨텍 등이 급등하며 바이오 투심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두 번째는 전고체와 이차전지입니다. 특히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대장 역할을 했습니다. 장초반 약세를 딛고 오후 들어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며 전고체 테마 중 가장 확실한 우상향을 그렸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주들도 견조했는데요. 배경에는 에이아이 전력 부족 해결사는 결국 이에스에스이고 그 핵심 배터리라는 큰 그림이 다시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조선과 개별 테마였습니다. 에이치디 현대 그룹주들은 인도 현지의 제이의 울산급 조선소를 추진한다는 뉴스에 힘입어 묵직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단순 수주를 넘어 탈중국 공급망의 핵심이 되겠다는 비전이 통한 거죠. 개별 종목으로는 재개발 이슈의 동양고속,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부품사업, 엠앤에이 소식의 성호전자가 각각 상한가를 기록하며 뉴스 한 줄에도 민감하게 반응한 시장 성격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오늘 장을 요약하면 지수는 관망, 돈은 뉴스에 움직였던 장이었습니다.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실체가 있는 전고체, 조선 섹터가 추세를 이어갈지 아니면 뉴스 한 방에 급등하는 바이오 개별주 트레이딩 장세가 계속될지 두 갈래 길을 모두 열어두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입니다.